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 샌드에서 차라 할 건데요. 제가 샌드고요. 저분이 차라입니다. 그리고 <laughs> 저 이번엔 모비즈모 하고요. 자, 빨리 합시다. 미날
안녕하세요.
피어나지 말고 그냥.
아, 저가 질 것 같아요.
쟤는 <laughs> 쟤는 회복 포션하고 검 차라검하고 그, 그 갑옷 가지고 있어요.
뭐,
그 갑옷 그 갑옷을 왜 가지고 갔냐면은 이거 가지고 애들이 다 죽거든요. 그래가지고 광석블레스는 좀 사기라서 쟤한테 갑옷 가지고 왔어요.
야.
아, 지하요?
아, 저가 질 것 같아요. 어떡해요?
네가 지고 나는 네가 이길 것 같아서 걱정되는데.
난 내가 질 것 같아서 걱정되는데.
자, 그럼 쓰리, 투, 원, 고!
우와.
학교 밖으로 나가는 거죠.
어, 저는 뭐 할 거 없으니 집으로 갈게요.
뭐 하십니까? 뭐 합니까? 지금 어딨어?
아, 저 운동장에서 싸우는 것도 저 죄송합니다. 님은 피피하는 거 너무 힘들어요.
응? 뭐지? <laughs> 뭐지?
잘 떨어져 보세요.
<laughs> 고기 버리기 참 좋구먼. 넌센스 아닙니다.
잠깐만요.
으아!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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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지.
내가 이겼다!
아니, 이건. 아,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다시, 다시. 이 차전, 이 차전.
이긴 거야. 이긴, 제가 이긴 거야.
이 차전 신청!
이건 저가, 제가 질 필인데, 님이 너무 바보신 거 아닌가요?
<laughs> 뭔 소리예요, 님이.
아, 떨어지요.
님이, 아니, 님이 한방 무기 가지고 계세요. 제 한방,
님도 한반무기 가지고 있잖아요.
아니죠. 님이 한방 때리면은, 님이 저를 한방 때리면은 그냥 저는 지게 돼 있어요. 니가, 니가, 님이 손으로 때려서 난 죽게 돼 있어.
이러면. 진짜?
어, 왠지 알아?
왜?
샌즈는 원래 일이야. 샌즈가 피하지. 아니, 티피 피하지.
윈모했다, 윈모했다, 죽이다, 죽이다.
너 어디 있어?
저가 지면 샌즈 여자 스킨으로 바꿀게요.
아씨.
자, 이겼죠?
아. 아, 진짜 욕하고 싶어.
저가, 저가, 저가 지면 샌즈 여자 스킨으로 해줄게요.
자.
한 번 더 판해요.
아, 진짜. 이번 판, 이번 판, 이번 판 막판 할래?
지면, 저가 벌칙함, 저가 지면 진짜 샌즈 여친 데리고 올게요.
아, 진짜요. 아, 저기요. 저 여친 없거든요?
아, 한 번만요. 제발요.
저 여친.
재밌잖아요.
아, 그리고 저 진짜 샌즈 아니에요.
누군데요?
샌즈 역할이라고.
파라지. <laughs>
나 파라진이야. 어쩔래, 이름 파라진이야.
아, 저 눈 좀 해줄게요. 아,
아, 안 김어지?
시작했나요?
어, 잠깐만요.
어, 왜 욕수죠? 아, 김땡이라고 했는데.
뭔 소리세요? 그게 욕이에요? 어, 일본어 아닌가요? 앙! 시작지?
어디로 가죠? 아, 저, 저 화면도, 저 화면도 보여주고 못 보여줍니다.
전 점프력이 높습니다. 예, 못 보여줍니다. 몸이 찐이라서 못 보여줘요. 그리고 이거는 지원 고등학교인데 이거 제가 소중한, 소, 소정한 거예요. 그리고
진짜 이름, 이름이 밝혀졌다.
야! 야, 그거 말하고.
진짜 이름이 밝혀져 버렸다.
아야. 아. 아, 제 이름 저거야. 지헌, 정지현이에요.
너 어디?
아, 진짜.
너 어디 있어?
너, 넌 어디 있는데?
넌 어디 있는데?
아, 나 데미지다.
나 비비다. 넌 어디 있는데? 넌 어디 있는데?
<clears throat> 나 뭐,
응, 그래, 나도.
나 운동장에, 너 운동장에 있냐?
음, 사실 운동장. 양털이! 저는! 자, 이 콘텐츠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아니, 아직 안 맞았어!
이 콘텐츠는 이제 그만 마치도록. 아, 진짜. 샌즈 여친 데리고 싶었는데, 아, 어, 어디, 아, 살려주세요. 와, 거기 위생, 거기 위생 반칙이잖아!
난 저격수다.
난 미꾸라지다! 나,
아, 잠깐! <laughs> 잠깐, 잠깐!
난 미꾸라지! 미꾸라지!
입술을 뚫어라!
야, 잠만 살려줘.
미꾸라지다! 속도는 죽는다. 어디 갔어?
<laughs> 나도 몰라. 나 진짜 너한테 질까고 하고 있어.
아, 저가, 저가 지면 샌즈 여친 데리고 올게요.
아, 제가 시청자 여러분 무시하고. 예, 예, 저 거의 샌즈급 야심임. 거의 샌즈가 예?
내 집 못 찾겠지? 내 집 못 찾겠지?
뭐 하세요?
아, 무서워.
어디 있어?
아, 무서워.
나 진짜 모르겠어.
아, 무서워. 아, 무서워.
나 엔더진주 있다. 이거를 던져야.
아, 무서워. 아, 이제 이 컨텐츠 하겠습니다.
아니, 아직 안 끝났다.
이거 어디 있어?
나도 몰라. <coughs>
비 옵니다.
비 와요? 아, 비 오는 거 아니야. 저기에 소리 들리는 거 저희 엄마가
두근, 두근, 두근. 아까 지나갔다, 두근. 야, 티피하지 마.
<coughs> 알았어, 그러면은 운동장의 모습을 들이댑시다.
아, 네, 그럼 저도 갑시다.
어, <coughs>
가는 길에 만나는 건 아니죠?
그건 아닐 겁니다.
가는 길에 만나면 잠깐만. 저...
뭐야?
뭐지? 음. 뭐예요?
잠깐만, 이거 안개, <clears throat> 안개,
저 봤는데. 저 안개 좀 없애보세요.
뭐야? <clears throat> 오씨,
이제야 좀 밝아지네.
뭐야?
뭐야?
오, 살았다.
뭐, 왜, 왜?
나 죽을 뻔했어.
어디 있어요? 저 학교 운동장에 왔는데.
저 아직 안 왔습니다.
아, 그런가요? 아, 저 이거 진짜 질 것 같아.
뭐가요? 어디 있어? 십오 분이 되면 이, 오케이.
모습을 드러낸 정진. 아, 진짜 그 나무 위로 내려와요. 진짜로, 진심으로.
저는 저였습니다. 아싸, 블래스터로 끝내주마. 아, 잠깐만. <laughs> 자, 이걸로 밀치기 할 수 있는데, 밀쳐버릴 수 있거든요? 이거 밀치기가 몇이지? 어, 타격 반동이 이십인데?
뭐, 뭐 하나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손?
잠깐만요, 잠깐만.
아, 잠깐만요. 이걸로 한번 맞아보시죠.
아, 잠깐만요, 제발요.
아, 진짜! 아, 진짜 당, 아니, 이걸로 한번 맞아봐요. 이거 안 아프다고! 아, 나,
나도 무서워 죽겠다고! 뭘 던졌는데. 아, 진짜 보인다, 너.
난 몰라!
아, 왜 이기게.
자, 이상해.
<laughs> 아니, 계속 피해. 어, 어.
아! 아, 빡치네.
아, 저.
아, 그러면은, 막판으로 가죠. 오 분 막판은 가자.
아, 진짜. 진짜요?
네, 이번에 이기는 팀이 이깁니다.
이기는 팀이요?
아, 이기는 사람이 이깁니다.
자, 여기 도속, 독화살.
저 아직 <laughs>
독화살 갖고 가세요, 독화살.
독화살? 아, 독화살이요?
네, 독화살 막
<laughs> 아, 괜찮아요.
붙여가지고. 아니, 가져가요. 아, 왜 내가 회복시켜 이게 뭐지?
아, 잠깐만. 저 한방무기 갖고 싶다. 잠깐만.
음, 네.
나 잠깐만. 나 스피드도 받아야 돼.
다음엔 한번 차라 남자랑 샌즈 여자 해볼까요?
아, 이거 큐.
반대로 하면 좀 그럴 것 같아. 아, 일어났어.
야, 이거 왔어. 야, 밤전 한 번 하자.
네?
밤에 한 번 하자.
저기요, 여기 유동자회만 하면 안 될까요?
자, 운전장으로 심리전 하자.
네, 잠깐만요. 저 축구 골대로 좀 가고.
어, 근데요.
이 나가기 없고요. 아, 왜 이렇게 키피를 잘해? 그래서 더 짜증나. 저기요?
그게?
와, 밖으로 나가서?
뭐지?
아, 저가 이겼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밖으로 나가면은 다시, 다시 주입, 진입.
저가 이겼습니다.
난 저격수다.
와, 네. 어. <laughs> 난 미꾸라지다.
<laughs> 미꾸라지.
<laughs> 난 언젠가 맞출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거야. 네,
아, 그냥 한 번만 맞아줘.
어, 둘 다 죽었어요.
뭐지?
아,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아니, 아직 안 받아, 받아.
아, 저가 이겼잖아요.
아, 왜 내가 먼저 때렸잖아.
아, 내가 먼저 때렸잖아. 한번 봐봐.
아, 내가 먼저 때렸잖아. 내가, 내가.
야, 이럴 때는 이렇게 전화하면 돼. 봐봐.
야, 봐봐. 야, 봐봐. 야, 봐봐.
파라준님이 사망하였습니다. 윤미나 이거 파라준 살해당하였습니다.
내가, 내가 때렸는데 너한,
아, 그래?
어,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제가 졌으니 샌즈 여자 스킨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 니 가시 붙어 있어서 그런 거지.
제가
아, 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너 갑옷 벗어봐.
아, 그러면 제가 샌즈 여친을 가지고 네. 네, 갑옷 벗었어요.
잠깐만, 너, 너한테 티피 해볼까? 너 갑옷 벗었잖아.
네, 죽이지 말아주세요.
안 죽일게. 그럼 이거 다, <clears throat>
아, 별로예요, 그건.
이거 여러분들 이거?
아, 저기 죽이지 말아주세요.
어.
알았어요, 죽이지 마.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이랬는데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뭐지? 와, 답이 눈이 없다. 뭐지? 뭐지? 아, 내가 릭스 스킨을 쓰고 있어야 되나?
아, 그러면 제가 샌즈 여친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그러세요?
저한테 티피 해보세요. 아, 결국 이렇게 끝나는 것인가. 여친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처음 볼 때 얘 샌즈 여자 샌즈인 줄 알았어요.
여자 샌즈
아, 그래가지고.
너무 하얗죠?
아니, 얘가 그래가지고 어차피 지속제한 안 받아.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그래가지고 얘가 뭐 샌즈 여자 스킨 들고 왔구나 이래가지고 아니라고 그냥 여자 스킨이라고 그랬거든요. 아, 근데 뭔 소리세요? 아니야. 아, 그러면은 저희는.